내가 알아서 잘할게.
아야. 상황극 하고 있었어.
동영상 못 찍었어?
아, 그 게임 영상.
아, 그래? <laughs> 갑자기 쪼그리 된 거 봐. <laughs> 책 쪼글. <laughs> 책을. <laughs> 웃는 거 봐. 네, 웃어요. 아.
맛있다.
너 플래시 돼가고 있다. 싸움 처리고 있어. 아이, 언니. 병에 병좀 많아요. 어디 갈?
마무리 인사해, 마무리 인사. 오빠 콜택시 부를 테니까 마무리 인사해.
마무리 인사? 아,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오늘 수빈이 언니도 최군TV에 처음 나왔는데 언니도 되게 적응 잘한 것 같아서 내가 다 보람차네요.
진짜 재밌었고요.
어디지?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먹기만 한 것 같아. <laughs>
<laughs> 그러니까 다음에는 더 재밌게.
여보세요?
더 많이 먹겠습니다. <laughs>
여보세요?
그래요.
사랑해요.
예, 수원
아, 트름나.
팔달구 인계동에서요.
다음에는
네, 1031-4번.
훨씬 더 재밌는 모습으로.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기. 아,
1031-4번지요.
그래요. 언니 머리카락 먹고 있잖아요.
네.
나 미나 닮았대.
이거 뭐 서울로 가요.
언니 미나 닮았죠, 걸스데이.
목동이요.
죄송합니다. <laughs> 저기요.
네.
제 물티슈 좀. 물티슈 좀 주세요.
네?
뭐야?
뭐 하는 거야?
뭐 하세요?
나 차 불렀어.
응. 안녕히 계세요.
벌써 콜 떨어졌어, 대박.
안녕. 잉. 감사합니다. 손 찐덕찐덕해.
니네 이제 뭐 할 거야?
집 가야죠.
너 아까 뭐 친구 만난다고 안 했어?
친구 잠깐 얼굴 보고 가야지. 저 쇼핑백 줘야 돼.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추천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오늘 뭐 말숙이랑 양수빈 씨랑 만난다 그래서 꿀잼
말숙이는 말숙이 왜 나는 양수빈이에요? 어이없어. <laughs>
고말숙이랑 양수빈이랑 만난다고 해서 많이 기대해주신 분들 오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자주 나중에 또 한번 나와주세요. 알았죠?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저희는 콜이 왔군요. 예, 선생님.
<laughs> 선생님.
네.
실제로 담임 선생님인가?
얼마나 걸려요?
사랑해요.
알겠습니다.
최군 TV 많이 사랑해주세요.
최군 TV 망해라.
망해라. <laughs>
10분이 나온대.
10분 남았어요. 우리 10분 동안 싸워요. <laughs> 기분 좋은 일 생겼어요.
아.
<laughs> 좋다.
남자친구가 데리러 왔대요.
<laughs>
남친구가?
언니 남자친구 데리러 왔대요.
아, 행복해라.
예, 인계동으로.
어디로?
저기.
남친구 18이라며.
네.
근데 뭘 데려와?
데리러 왔어요.
네.
뭘 데려와? 미성년자가.
<laughs> 미성년자한테 데리러 오면 안 돼요?
아니.
와우. <laughs> 역시 여자는.
<laughs> 아, 윤미 언니보다 훨씬 못하다.
<laughs>
뭐 하는 여자지? 방금 엄청 섹시한 여자 두 명이서 지나갔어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clears throat> 무더운 밤 잠은 오지 않고 이런저런 생각에.
생각에 불러본다.
그다음 뭐지?
나 혼자 몰랐어.
나나나나나나나. 그라가스가 뭐야? 나 뭐 그라가스 닮았다는데?
나보고 즐라탄 닮았대요. 즐라탄 누군지 알아요?
최근 깔려있노. <laughs>
노래 잘한다. 노래 너네 하나만 해줘.
어떤 거요?
방금 한여름밤의 꿀.
언니 노래 진짜 잘 불러요.
바랄 게 뭐 더 있어. 한여름밤의 꿀, 한여름밤의 꿀. So sweet, so sweet, yeah.
소식.
장하늘. 하늘아 거기 있긴 있지?
한여름밤의 꿀 소시 소시 영.
하늘아.
노래 추천해봐요.
소찬휘 파인.
자! <laughs> 알아요. <laughs> 모르겠어요, 그거.
내 탓인걸.
알아요, 내 탓인 걸.
다시는 날 찾으려 하지 마.
다시는 날 모르겠어요. 너의 눈, 코, 입 날 만지던 내 손길 작은 손톱까지 다 여전히 널 느낄 수 있지만
오.
신촌을 못 가.
언니, 추억의 사랑.
여기서 어떻게 보여?
아, 빨리!
<laughs>
빨리 언니 소울을 보여줘요.
여기서 소울을 보여주기엔 민폐라고 생각합니다.
빨리 해요. 자, 어차피 언니 여기 언니 존재 다 알고 있어요. 이미 다 쳐다봤다고.
<laughs>
<laughs> 빨리. 빨리 해줘요. 추억의 사랑.
초콜릿 줬어요. 고맙다고 해요.
고마워.
<laughs> Some people want it all, but I don't want nothing at all. If it ain't you, baby, if I got you, baby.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laughs>
아, 추억의 사랑. 아, 빨리 내가 듣고 싶어서. 빨리.
추억의 사랑 팔에 침 나왔어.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진짜 잘한다.
노래 잘한다.
우리 나중에 또 방송할 때 언니랑 데리고 노래방 가요.
무조건이지. 다음 주.
형도 노래 잘 부르잖아요.
다음 주. 왜 우리는 다음에 보자는 말 안 믿어.
아,
다음 주로 가자.
다음 주 정해놔요, 그럼.
지금 정하자.
괜찮아요, 언니?
지금 스케줄 맞추자.
나 괜찮아.
다음 주 장소는 니네가 둘 다 수원이 편하지? 어?
다음 주 주말 어때요?
주말에 먹방 내야 하니까 다음 주 일요일.
일요일?
어.
12일?
먹방데이 불러줘요. 잘 먹을 수 있는데.
맞아, 언니도 방송했잖아. 언니도 방송했으면 되지 않아요?
<laughs>
다음 주 화요일은 어때? 내일 모레.
내일 모레?
어.
<laughs>
10월 7일.
우리 업체 할 거 없잖아. <laughs>
어디서요?
수원으로 오빠 올게.
진짜요?
어.
그럼 우리 콜이죠.
저희도 콜이죠. 화요일.
화요일 오후
언니 내가
9시는 너무 늦나?
케이스 되게 신기하다.
8시. 오늘 만났다고 하고 8시.
8시. 내일 모레 8시. 8시 여기서 보자.
언니 내가 말해줄게.
여기가 좋은 거야?
근데 화요일이면 인계동도 괜찮지 않나?
더 좋은 데 어디야? 말해줘. 나 오빠는
수원역보다?
아니 뭐 괜찮은 게 필요 없지. 우리는 어차피 노래방 가면 되니까.
아, 그래요? 그러면 수원역 인계동이 나을래나? 언니가 말해봐요.
수원역?
그래, 언니 수원역에서 만나요.
수원역에서 보자.
수원역이 근데 볼 거 없잖아. 노래방 갈 데도 없고.
제가 있잖아요. <laughs>
아이 씨발.
벽돌 갖다 주세요. <laughs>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여기가 노래방이 많은 것 같아서.
<laughs> 아니요, 근데 수원역이
수원에도 많아요.
놀 데 있어?
네.
알았어. 그러면 내일 모레 수원역.
혹시라도 변경되면 빨리 알려줄게요.
아 그런 거 없어. 씨, 변경 개뿌리고. 참 시간 잡았어. 나 스케줄 적었어. 5월 7일입니다. 정확히 내일 모레 5월 7일.
5월 7일?
뭔 소리야, 씨.
지금 10월인데.
아 10월 7일. 10월 7일.
<laughs> 아니, 내가 저장해놨으니까 연락해줘.
10월 7일 8시.
우리 맨날 보잖아, 어차피.
10월 7일. 10월 7일?
됐다. 자
와, 그럼 금방 보네. 그때 윤미 언니도 오나요?
물어볼게 한번.
네.
아 근데 수원이라서 오기 힘들 거예요. 저는 와도 윤미 씨는 아무래도.
알았어요.
좋다. 여러분들 행복하시죠? 그땐 내가 정식으로 출연료 줄게 둘 다. 진짜로.
월.
수빈아 진짜로.
먹는 거 쏘는 것만으로도 괜찮은데?
아니야. 야, 니네가 와준 게 어디. 니네 내가 오늘 보니까 니네한테 출연료를 따로 내 책정 안 한 게 너무 슬프다. 너무 내가 안쓰럽다. 내가 왜냐면은 야 니네 씨
아이고, 의미없다.
그 대신 형, 션니랑 친해요?
누구?
션니.
그 살 빼주는 사람?
친하지.
친해요?
나 운동했잖아.
진짜?
살 뺐잖아.
근육맨?
그러면은, 아니, 협찬 뭐 이런 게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조금만 할인해 줄 수 있어요, PT?
근데 네가 어떻게 강남까지 와서 받아?
할 수 있어요.
뭐?
저는 진짜 운동 PT가 너무 알아요.
쇼니가 해주는 게 아니야. 쇼니 운동한다고 해도.
근데 거기가 진짜 잘하다고 소문났잖아요.
그치, 거기가 잘하지.
근데 PT가 너무 비싸서 조금 좀 싸게 하면 어떤가
대치동.
아, 살 뺀 거예요?
해서.
뭘 싸게 해. 공짜로 해.
진짜?
아 그럼.
진짜로?
카메라 붙여서.
<laughs> 아, 에?
카메라 붙여서.
아니 그 막 얼굴 오만성돼서 막 땀 쑥 막 흘리는데 그거를
션리 개이득이래. <laughs>
아니 당연한 거 아니야? 야, 너 입장에서 카메라 공개하고
아니 그러니까 조금 아니 그러니까 <laughs> 조금 할인해주는 게 아니라
너 오빠가 봤던 거 안 봤어 안 봤어? 오빠 하던 거 봤어 안 봤어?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그때 카메라로 다 찍었잖아.
네, 그때 효과 진짜 있어서 형이 빠진 거겠죠?
한 달에 12kg 빼고 근육은 4kg 늘었다니까?
아, 진짜요?
지방만 10kg 뺐어.
근데 비싸. 몇백 하던데 뭐.
그럼 아, 그 정도면은 할 수 있어.
엄청. 아니 그니까 올 몇백인데 무료로 가자고. 카메라 붙여서.
근데 나는 카메라 붙이는 건 상관없는데 나한테 카메라를 붙인다고 이게 시청자가 많이 있을까 그게 걱정돼서.
우리는 그런 건 신경 안 써요. 어쨌든 너한테 비키니 입힐 거고.
<laughs>
알았어, 그건 추후에 생각. 내가 쇼니 형한테 카톡 해볼게.
네, 알았어.
알았어, 하지마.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거야.
알아요.
근데 비싸. 몇 퍼센트 할인 받아도 거기는.
알아요. 몇 퍼센트 할인 되는 것만으로도 전 좋아요.
근데 내 생각엔 굳이 쇼니 안 가도 수원에 있는 데서 네 의지에 따른 거지. 누구.
아니 근데 숀리 헬스장이 되게 되게 많던데 그 후기가.
아니 그건 당연히 잘하는 건 알겠는데
저희 친오빠도 헬스 트레이너예요.
근데 다른 데는 할인 안 해줘가지고
아니 근데 내 말은 뭐냐면 굳이 네가 돈 내서 서울까지 와가지고 비싼 쇼니 거를 받느니 니네 동네에서 네가 의지를 가지고 하는 게 낫지 않냐 이거지 내 말은.
나는 할인도 받을 겸 서울에 요즘에 한 일주일에 두세 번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상관없을 것 같아서.
우리 오빠 얼굴 보여줘야지.
강남까지 걸어가면 살 빠진대.
안경 안 쓴 사람이 저희 오빠예요. 안경 안 쓴 분.
저랑 9살 차이 나요.
언니 깃방맹이 맞으면서 컸대요. 근데 진짜 훈남이다.
네, 저희 오빠 저랑 안 닮았어요.
뭐야? 친오빠야?
네, 친오빠. 저희 오빠 트레이너하고 있고요.
잘못하면 죽어요.
저 고등학교 때 오빠가 저 20 몇 킬로 빼줬었거든요.
뭘 죽어?
근데 제가 오빠 다른 데 가고 나서 막 친구들 만나고 처먹고 해가지고 다시 요요가.
이거 요요가 아닌데 이거는?
<laughs> 아니 근데 저가 진짜 아니요, 저 태어나서 한 번도 날씬했던 적이 없거든요.
야, 요요라고 하기엔 야, 지각 변동 아니야?
태어났을 때 5kg였고요. 5kg 우량아로 태어났어요. 그 고추가 안 보였대요. <laughs> 그래서 남자인 줄 알았대요. <laughs>
<laughs> 미쳤나봐.
이게 뭔 소리야? 고추가 안 보였다고?
허벅지 때문에 안 보였대요. 너무 애기.
너 고추 있어?
<laughs>
아니, 그니까 모르겠다. 말하기
아무튼 그랬어요. 그리고 초등학교 때 6학년 때가 68kg였고요. 중학교 때 80kg 찍고 고등학교 때 이제 100kg 입성. 그래갖고 그때 막 치킨 먹고 파티했어요.
<laughs> 100kg 입성 축하로?
100kg 입성 축하해. 에이.
네.
그런데 한 120, 한 111kg까지 쪘을 때 오빠가 이제 28kg인가 빼줬거든요. 그때 그래도 키가 77이니까 그래도 볼만했거든요. 아무튼 다시 이제 <laughs> 살 이제 합숙소 들어가서 뺄 거니까 열심히 빼야죠. 정말 예뻐져서 돌아올게요, 여러분.
꼭. 언니랑 약속했어요. 언니가 만약에 다이어트 성공해서 오면 합숙소 들어가기로 했거든요. 언니가 다이어트 합숙소 성공해서 오면은 내가 50만 원치 쇼핑해주기로 했고, 성공해서 못 돌아오면은 그거 뭐 언니 책임이지 뭐. 중간에만 안 나오면 되니까.
살 빼서 남자 다 후리고 다닐 거예요.
아, 말을 왜 그렇게 해.
<laughs>
지금도 후리고 다니지 않아?
승재야 사랑해.
<laughs>
<laughs>
주먹으로 후린대. <laughs> 남자를 주먹으로 후리고 다닌대.
정수리 엘보로 맞아봤어요? <laughs>
<laughs>
되게 니네 참 밝다. 니네랑 있으니까 재밌다.
엘보가 뭐예요, 근데 언니?
팔꿈치.
아, 진짜?
<laughs>
<laughs>
우리 내일 쉬고 월요일 회의지.
화요일 벌써 기대가 되네요. 저도 기대돼요. 어디 가요?
야, 어떻게 나가야 되냐?
안 가도 진짜.
별풍선 3개 걸!
아! 진짜! 아니 스타킹 입은 거야?
어?
아 뭐야 이거 팬티 뭐야?
<laughs> 어, 정읍 사람인 거 어떻게 알았지?
아까 전에 말했잖아요.
<laughs> 아, 그래?
근데 이것만 보면 뭔가 리포터가 생각나.
네. 아, 우리
정읍에는 뭐가 유명한가요?
네, 안녕하십니까. 정읍에 나온 양수빈입니다. 네, 저희 정읍에는 내장산이 매우 유명하고요. 그리고 한우가 유명합니다.
한우는 횡성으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아, 아닙니다. 정읍 산에 오시면 한우를 무제한으로 드실 수 있어요.
혹시 소도 때려 잡아주시나요?
아, 그쪽부터 때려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아, 미안해. <laughs> 미안해요.
<laughs> 그쪽부터. <laughs> 혹시 후드려 맞아봤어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근데 진짜 한우는 횡성 아니에요?
아, 정읍 산에도 유명해요.
소가 있나 봐요?
네.
<laughs>
<laughs> 노래 한 곡 불러달래. 뭐.
2년?
I love you.
아니, 2년!
I need you. I want you. 아,
아니, 2년 불려달라고요, 2년.
인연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오.
고말숙 씨 한 곡 부탁드립니다.
아니, 저는 이런 데서 안 불러요.
<laughs>
돈 받고 부르지.
아, 역시 클래스.
제
<laughs>
가창력이 좀 아깝거든요. 언니가 애교 부여줘요.
저도 애교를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하냐?
애교 불려줘요.
<laughs> 애교야? 응. 오빠 있잖아요.
아니, 화장실
<laughs> 아, 나쁜 년. <laughs> 전 애교 못해요. 저 승재한테 애교 안 부려요. 나는 왕따다. 네, 오셨어요. 우리 최군 씨 오셨어요.
야.
무슨
여 양수빈.
네?
어허.
네.
양수빈.
네, 양수빈이요.
너네 엄마는 그랬겠지.
<laughs>
양수가 터질 것 고통을 받으면서.
양수가 왜 터져요? 빨리 나와요.
야.
지금 패드립 하시는 건가요?
아니 양수빈 라임에 맞추려고요.
<laughs>
아, 언니한테 어깨 동무하지 마요. 아, 최군바야 또 개수작 부려요.
아이씨.
<laughs>
가자.
최수작 방송.
요즘 난 바쁜가 봐.
언니 입에서 계란 냄새 나요.
승재가 제가 한숨 쉬었더니 따뜻한 음식물 쓰레기 냄새 난대요. <laughs> 우와, 뭐야?
향이 줬어요.
전화 왔다.
아. 예, 아저씨 선생님.
안녕.
안녕.
아, 내비 찍고 도착하셨어요? 아.
저 확대해주세요.
자, 우리 택시가 왔고, 택시가 왔습니다. 예, 여러분. 언제죠? 10월 7일인가요? 예, 그때
예.
7월 10일이요.
마이크 안 들린대요.
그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인사할게. 안녕.
안녕.
안녕. 잘 먹고 잘 살아요.
종료.
형, 근데.